안녕하세요, 레이먼킴입니다. 오늘은 이게 우리가 왜 하는 거죠? 지금 이 음식을? 댓글. 오늘 제가 댓글에 올려주신 걸 제가 안 읽는 것 같은데 다 읽거든요. 그래서 오늘 댓글에 올라온 빠에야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사과 말씀을 드려야 돼요. 이거 꼭 살려줘야 돼. 제가 지난번에 영상 하나에서 카니타스 만들 때 맞죠? 살사는 소스라는 뜻이고 로하라는 소리는 고추라는 소리예요. 로하가 원래 빨강색 지적해 주신 분이 한 세네 분 계세요. 근데 일반적으로 로하 소스 그런 빨간색 고추 소스를 얘기해서 ají 소스라고 안 하고 제가 로하 소스라고 한 건데 그 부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됐죠? 저는 사과했습니다. 앞으로 그런 실수 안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빠에야를 박수를 치냐? 한 번도 안 치다가 내가 사과하니까 박수 쳐. 원래 이 빠에야라는 게 음식을 얘기할 때 빠에야라는 음식은 이 팬을 얘기하는 거예요. 귀가 두 개 달린 팬. 냄비를 얘기하고 이 냄비에다가 숯 위에다 이렇게 바로 올려서 해먹는 음식을 빠에야라고 하는 거지, 꼭 쌀이 들어가서 뭐 이렇게 해산물이 들어가는 걸 빠에야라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요 자체를 빠에야라고 하는 겁니다. 예전에 스페인의 다른 이름이 에스파니아잖아요. Español. 에스파니아가 토끼가 뛰노는 땅이라는 소리예요. 토끼가 많다는 소리. 그래서 토끼고기를 넣어야 되는데 구하기도 힘들고 굉장히 싫어해요. 징그럽게 생겨서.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토끼고기는 뺐어요. 그리고 실장님 못 구해와. 경동시장 가야 돼. 토끼가 안 들어가는 대신에 닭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 돼지 쪽갈비예요. 쪽갈비를 이 정도 되는 쪽갈비를 지금 저희 푸드 실장님이 이렇게 잘라와 주셨어요. 박수. 오늘 첫 박수를 하 실장님한테 드리는 거예요. 발렌시아 스타일의 빠에야에는 해산물이 안 들어가는 경우도 많아요. 공통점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면은 거의 닭이 들어가고요. 이 사프론이 들어가야 돼요. 뭐 같은 무게면 금보다 비싸다는 사프론. 그 다음에 쌀. 오늘 쌀도 한국 쌀이 아니라 지금 아보리오를 준비해 주셨어요. 약간 더 크리미하게 빨리 익는 아보리오를 준비해 주셨는데 이것도 박수. 아보리오 라이스나 bomba를 못 구하실 경우에는 한국 쌀을 사용하셔도 되는데 한국 쌀은 약간 너무 말라있기 때문에 물을 좀 담궈서 두세 시간 있다가 같은 양을 쓰시면은 비슷할 거예요.
자, 채소를 먼저 준비해 놓으면 좋겠죠. 마늘. 마늘 너무 막 곱게 안 다지셔도 돼요. 이거 빠에야를 원래 하시려면 그냥 일반 가스레인지에 하기가 불편해요. 왜 불편하냐? 판은 넓은데 불이 작아. 그러다 보니까 요 밑에만 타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숯에다가 통째로 올려서 열을 다 받게 하는 게 중요한데 굉장히 곤란해 하더라고. 피디님이, 우리 메인 PD님이 음식에 대해서 열정이 대단한 것 같은데 또 탄면은 없어. 대충 하는 거 되게 좋아해. 그러니까 점심 피자 사 먹자 그러지. 토마토 썰어 놓을게요. 채소를 다 썰어 놓으면 일은 반은 끝났다고 보시면 되니까. 자, 이렇게 준비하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사용하는 법이 이렇습니다. 그냥 바로 넣는 경우는 없어요. 향이 너무 죽어요. 여기다가 미지근한 물을 넣으세요. 색깔 이쁘게 나죠? 요거를 이렇게 해서 물을, 아이고! 주방에서 맞는 거야 이제 이러면. 뜯어 맞는 거야. 지금 너 뭐 하냐? 아, 옛날에 진짜 많이 혼났다. 사프란 사용하는 법 몰라갖고 여기다 떡 넣었다 그냥 두드려 맞는 적 있어. 닭은 약간 조각을 내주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 하루 종일 익어야 되거든. 닭 반마리인데 사실 반마리 좀 많거든요 지금. 뼈가 들어가야 맛있어요. 게르, 나 이 부분 좋아해. 자, 빠에야 판을 세게 한번 달궈주시는데 올리브 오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빠에야는 사실 이런 걸로 막 볶는 게 아니에요. 볶아서 전분이 막 나오게 하는 게 아니라 귀를 자꾸 흔드는 음식이에요. 이렇게. 우리는 보시면 알겠지만 이 가운데서 불이 중점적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열을 한번 세게 달궈준 다음에 불을 끄고 기름을 넣을게요. 제 딸의 제일 친한 친구가 스페인 살다 온 친구거든요. 그 집에서 이거 안 봤으면 좋겠어. 기름 온도가 이제 다 같이 올라가죠. 연기가 한 소끔 죽었을 때 무엇을 하느냐? 돼지고기. 고기 좋아하잖아요. 다 넣을까? 근데 판이 너무 작아. 요만큼만 남길 테니까 라면에 넣고 먹어요.
애쓰셨다. 이거 잘라달라고 하니까 싫어하지 않았어요? 좋아할 것까지는 없잖아. 이거 시간 오래 걸려, 빠에야. 사드시는 걸 권해요. 요즘에 잘하는 집 많더라고. 자, 그리고 여기다가 닭고기. 몰라, 막 넣어. 봐, 너무 많아. 양을 닭은 4분의 1마리로 가야 되겠다. 좀 구워서 뺄게요. 제가 지금 소금 간을 안 하죠? 왜 소금 간을 안 하냐면은 지금 할 필요가 없어. 어차피 넣고 끓일 거기 때문에 구울 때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 빠에야의 제일 맛있는 부분이 어디 이게? 빠에야를 다 먹고 나면 밑에 있는 누룽지, 소카랏이라고 하는데 그 소카랏을 리조또 만들고 나면 제 밑에 누는 거, 그것도 그렇고 소카랏도 그렇고 거기다 화이트 와인을 집어넣고 한번 끓이는 거야. 그건 맛있어요.
우리나라 그 숭늉처럼요? 누룽지가
숭늉이라고 하긴 좀 그렇잖아. 그 소카랏은 이제 그 집의 가장이 먹는. 요즘에 이런 얘기하면 이제 죽는 거지. 자, 보시면 이렇게 잘 구워지고 있죠? 잘 구워진 다음에 얘네를 벽 쪽으로 미세요. 이렇게. 줄기콩. 이 줄기콩을 스테이크 같은 거랑 드실 때는 아삭아삭한 맛으로 드시기도 하는데 이거 오래 끓여도 맛있어요. 꼬들꼬들해지면서 부드러워지고 꼬들꼬들해지면서 하여튼 식감도 좋아요. 이렇게 익힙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한 판에 다 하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한국 사람하고 되게 잘 맞아. 밥 볶아 먹는 거잖아요, 사실. 이런 것도 안 써요. 그냥 이렇게 대충 하는 거예요. 이게 빠에야. 그리고 또 옆으로 밀어요. 자, 이 가운데 무엇을 하냐. 이제 올리브오일 조금 더 넣어요. 이게 버터빈이라고 하는 건데, 뭐, 꼭 안 넣으셔도 얘가 치즈 같아요. 약간 부드러운 맛이 있으니까. 4분의 1캔 정도. 그냥 캔 쓰시면 돼요. 마늘, 토마토. 쌀은 언제 넣냐? 라는 분들이 계실 텐데, 지금 안 넣습니다. 쌀. 파프리카. 자, 이제 무엇을 하냐. 불을 이제 세게 올릴게요. 세게 올리고, 물. 이게 지금 3컵 반.
이렇게 하는 게 뭐냐면 지금 여기서 이제 육수를 바로 뽑는 거예요. 혹시 그거 있어요? 이쑤시개. 자, 이제 이 이쑤시개를 뭘 할 거냐면은 이 이쑤시개를 지금 담궈봐요. 가운데로. 그러면은 색깔이 묻어나죠. 요만큼. 요게 반 정도 더 진해지는 반 정도가 나올 때 쌀을 넣을 거예요. 사프론 들어갔다. 사프론 물은 끓기 전에 넣으셔야 돼요. 색깔이 완전히 확연하게 달라지죠. 이게 뭐 이란에서도 사실 사프론이 스페인께 유명한데 스페인뿐만 아니라 뭐 이란에서도 많이 나요. 이걸 암술 수술을 다 손으로 따야 돼서 비싼 거거든. 사프론은 많은데 수술하고 암술을 막 뽑아내갖고 나누기가. 이란산 사프론도 있고 인도산 사프론도 있고 많은데 스페인산이 제일 좋다고 하죠. 다시. 됐어요. 반 정도 내려왔습니다. 이건 치킨 스톡인데 세게 끓이고 치킨 스톡을 한 컵 반 정도 넣었어요. 불을 세게 올려서 이제 쌀 들어갈 차례라서 이제부터는 약간 모양을 신경 써서 만들어야 되니까 고기들은 옆으로 옮겨주고 아보리오 라이스님께서 가운데로 들어가셔야 되니까 저는 이 물에다가 이 육수에다가 소금을 조금 넣어줄 거예요. 이게 밥이 들어간 다음에 소금 넣어서 간을 하려면 힘들어져. 간을 봐줍니다. 너무 짜도 안 되고 지금 짜면 나중에 이건 감당이 못해요. 약간 싱겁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쌀 들어갑니다. 250g이죠. 쌀을 막 볶아서 하는 건 리조또. 그건 토스트 한다 그러잖아요. 그건 올리브오일에다가 막 토스트를 해서 하는데 얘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흔드는 거지. 퍼지게. 물을 조금 줄어들고 흔들어서 쌀이 이렇게 밑에 퍼져야 돼요. 밑에까지 쌀이 다 들어갔거든요. 요 밑에 쌀이 들어가는 게 중요해. 요 정도. 요 정도 올라왔거든요. 자, 이제 불을 낮춰요. 그리고 요 정도로 낮춘 다음에 10분만 잡아주세요. 자, 간을 한번 볼게요. 그래도 어느 정도 이건 나도 봐야 되고 하니까 먹고 싶어서 먹는 거 아니야.
뜸만 들이면 완벽해요. 자, 이제 뚜껑 덮어서 뜸 드릴게요. 순식간에 5분이 지나갔고 지금 열심히 뜸이 들여지고 있죠. 열어볼게요. 다 끝났어. 여기서 이제 불을 세게. 자, 이렇게 되면 마지막 남은 수분들이 날아갈 거예요. 날아가고 약간 리조또는 약간 그 수분이 있잖아요. 그런데 얘는 사실 드셔보시면 수분이 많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자, 지금 빗소리가 나죠. 이건 밑에 누룽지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소리인데 아직 수분이 많다는 소리예요. 이런 누룽지가 거의 물누룽지돼요. 자, 빠에야가 안 뜨거워. 완성됐습니다. 박수! 네, 이제 빠에야가 완성됐습니다. 빠에야를 먹어볼 텐데 발렌시아 스타일의 빠에야입니다. 해산물이 안 들어있고요. 해산물이 안 들어있다는 소리는 레몬을 꼭 안 쓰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주셨으니까 약간 시큼한 게 들어간 음식을 많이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준비해 주신 고마워요, 한 실장님. 내가 다 먹으라 이거지? 빠에야 한 숟갈에 어떤 거 쓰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보통 이걸 많이 써요. 보통 사람처럼 먹어볼게요. 일단 줄기콩부터. 맛있어. 그리고 그래, 말이 뭐가 필요해. 드셔봐. 발렌시아에 온 것 같다. 난 발렌시아 안 가봤어. 자, 이제 갈비를 먹어보겠습니다. 잘 익었고 그 해산물이 들어간 시원한 맛은 안 나요. 안 들어갔으니까. 여러분들이 여기다 해산물을 하실 때는, 해산물을 좀 넣고 싶다 하실 때는 아까 끓였을 때 건져내세요. 다른 새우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오래 익으면은 마르니까 하고 건져내시고 중간에 뜸 들이기 전에 넣고 뚜껑 덮으시면 돼요. 맛있어. 숟가락을 안 쓴 이유는 이거지. 잘 먹겠습니다.
개맛있다. 이 콩 있잖아요. 얘가 맛있어. 부드러워. 괜히 버터빈이 아니야. 버터가 쫙 녹아요. 치즈 대용. 자, 집에서 했지만 요즘에 캠핑 같은 거 많이 가시니까 캠핑에서도 해드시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숯이 많이 줄었을 때, 허옇게 남았을 때, 아직 열은 있을 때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렇게 구독자님들이 원하시는 대로 행동하는 사람이에요. 또 드시고 싶으신 거나 아니면 요건 꼭 해봐야 되겠다 싶으신 게 있으면은 적어도 5개 이상은 올라와야 하게 되죠. 아니에요? 기준이 뭔데? <laughs> 우리도 그런 게 좀 있어야지. 일단은 5분 이상 정도가, 저는 그렇게 정했어요. 5분 이상 정도가 해달라라는 건 저희가 아주 생각을 많이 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